전 세계 자동차 시장은 지금 전동화 시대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중국의 전기차 선두 기업 BYD, Build Your Dreams는 또 한 번 혁신적인 에스유브이를 선보이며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번에 공개된 BYD 대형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미래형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이 차량은 외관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한다. 프런트에는 대담한 블랙 하이 글로시 그릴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공격적인 인상을 준다. 얇고 정교한 엘이디 헤드램프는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며 세련된 주간주행등, 디알엘은 도심 속에서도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한다. 차체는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근육질의 휀더 라인은 SUV 위 강인함을 강조한다. 휠 디자인 역시 시선을 사로잡는다. 대형 블랙 알로이 휠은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주며 차량의 낮고 안정적인 자세를 완성한다. 측면부는 크롬 라인으로 마감되어 럭셔리 감성을 한층 더 높였고 후면부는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를 통해 미래적인 인상을 완성했다. BYD 로고가 중앙에 자리잡아 브랜드의 자부심을 드러낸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관에서 느낀 고급스러움이 한층 강화된다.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천연가죽으로 마감된 시트와 스티어링 휠은 촉감부터 다르다. 운전석 중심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모든 차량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해주며 BYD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다. 이 차량은 BYD 독자적인 블레이드 배터리 기술을 기반으로 한다. 이 배터리는 탁월한 안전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고에너지 효율로 장거리 주행이 가능하다. 완전 충전 시 육백 킬로미터 이상을 달릴 수 있고 급속 충전 기능으로 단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 이러한 효율성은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에게 완벽한 편의를 제공한다. 또한 비와이디는 이 에스유브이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다. 고급형 ADAS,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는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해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보장한다. 에이아이 기반의 주행 분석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맞게 차량의 반응을 최적화하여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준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놀라움이 가득하다. 듀얼 모터 AWD 시스템을 적용해 최대 출력을 극대화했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단 사 점 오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 정숙성과 가속감을 동시에 갖춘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 있는 핸들링을 제공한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식으로 세밀하게 조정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한다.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오프로드에서는 단단하고 탄력 있는 주행감을 느낄 수 있다.
소음 차단 기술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실내는 항상 조용하고 아늑하다. 비와이디의 디자인 철학은 기술로 감성을 완성한다는 것이다. 이 에스유브이는 그 철학을 완벽하게 구현하고 있다. 단순히 기술적 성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감성과 경험을 고려한 설계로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한다. 모든 버튼의 위치, 디스플레이의 각도, 실내 조명의 밝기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어 운전자는 언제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비와이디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차량 제조 과정에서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고 재활용 가능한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했다. 이는 단순히 친환경 차량을 넘어 지속 가능한 럭셔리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한다. 이 에스유브이는 패밀리카로서도 완벽하다. 칠 인승 구조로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했고 각 좌석에는 개별적인 에어벤트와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있다. 뒷좌석 승객도 프리미엄한 편의성을 누릴 수 있으며 트렁크 공간은 접이식 시트로 인해 유연하게 확장 가능하다. 비와이디는 이번 에스유브이를 통해 단순한 전기차 브랜드가 아니라 진정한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로 도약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이미 유럽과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향후 북미 시장 진출도 계획 중이다. 이 차량은 기술, 성능, 디자인, 그리고 감성을 모두 아우르는 진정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 비와이디는 이 모델을 통해 전기차는 곧 럭셔리 라는 새로운 시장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다. 비와이디의 새로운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하나의 비전이다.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전기 파워트레인, 세련된 디자인, 인간 중심의 인터페이스, 그리고 환경을 생각한 기술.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주행의 세계를 열어준다. 이 에스유브이는 오늘의 기술로 내일의 감성을 실현하는 비와이디의 철학이 담긴 완벽한 작품이다.